연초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안전이라는 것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 최근 들어서 뭐 터널 화재 사고라든가 아주 뭐 또 지방에서도 크고 작은 일들이 참 자주 이렇게 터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주요 명사분들을 좀 모시고 우리나라의 근본적인 무엇이 좀 사회적 또는 제도적으로 뭐가 좀 잘못되어 있는가, 왜 또 이렇게 안전사고가 빈번한가, 어? 터무니없는 일로 인해서 이렇게 인명이 참 안타깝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오늘 회장님 모시게 됐습니다. 어떻게 좀 보십니까? 지금 한 최근에 일련의 안전 이런 사고들에 대해서.
가장 뭐 최근에 우리가 관심 갖는 큰 사고는 이제 말씀하신 이제 터널 사고.
네.
그 전에 하면 이제 지난번에 이제 할로윈 뭐 참사라고 하는 그런 사고.
예.
이게 다 뭐냐면 전 세계도 찾아볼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사고인데, 그게 왜 우리나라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냐 하면 우리가 진짜 어떻게 보면 아주 한 40년, 50년 사이에 급격하게 발전되면서 그 기술적 진보가 편리함을 추구하면서 왔는데 실질적으로 그 기술적 진보가 에 따른 그 안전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결국은 아주 복잡한 부분들이 겹쳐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관리할 수 없는 시스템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긴 거죠.
음. 네.
그래서 지난번에 일어난 그 터널 사고 같은 경우도 우리가 터널이라고 하지만 터널에 대한 그 안전에 관련된 규정이 다 있지만 그게 과연 터널이냐 이런 얘기가 되죠.
네.
그러니까 저도 그날 이제 기자들이 이제 저한테 전화 왔을 때 아니 그게 무슨 터널이냐. 실질적으로 제가 전 세계 어디를 고속도로를 가도 그런 그 방음벽을 이렇게 완전히 둘러친 방음벽은 내가 본 적이 없다. 벽으로만 썼지 그걸 이렇게 덮는 경우는 없는데 그거를 덮었다.
음.
이건 우리나라 최초고 그거를 또한 그 재료를 물론 뭐 그 정도의 그 이 구조적으로 그런 정도의 쓸라 그러면은 뭐 유리나 뭐 무슨 뭐 막 무슨 저 뭐 좋은 재료를 써야 된다는데 실제로 불가능하거든요, 그게. 예. 그러니까 라이트하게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재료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했는데, 자, 그렇게 했으면 그러면 조금 터널이라는 규정이라고 용어를 썼으면 터널의 규정에 맞는 뭔가 안전적인 제도 뭐 장치를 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죠.
법이 현실을 못 따라오고 있다.
아, 당연하죠. 왜냐하면 기술 발전이
예.
결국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술 발전에 법이 못 따라오죠.
음,
그런데 이제 기술을 발전하려고 하는데 법이 막 막으면 규제가 돼버리니까 그 기술 발전을 또 못하게 만들죠.
그렇죠. 음,
그런데 이것이 결국은 안전에 관련된 거는 뭐 기술과 발전과 안전이 둘이 싸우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너무 안전하게 하면 뭐 자동차도 탱크처럼 만들면 되죠.
음, 음,
그렇지만 이게 굴러가야 되니까 그렇게 못 만든다 거와 같이 어느 정도 합리적인 합점이 있어야 돼요. 그게. 그러니까는 그것들이 계속 그 뭐랄까 안전에 대해서 자꾸만 이제 뭐 국가가 규제를 하니까 안전벨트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기술적으로도 발전하는 거죠, 다.
음,
그래서 뭐 비행기도 옛날에는 거의 뭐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지만 지금 거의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게 그렇게 된 거는 계속 그 기술 발전도 밀어주지만 그 합리적인 선에서 뭐 보험이라든가 국가적인 법제도라든가 기술적인 뭐 발전 이런 것들이 다 움직이면서 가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안전이 저는 이게 안전에 대한 그런 그 어떤 국가적인 생각이 기술도 아니고 이건 법도 아니고 어떤 그 이 사회적인 어떤 합의점 이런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봐요.
음,
그래서 지금 안전을 그러니까 특히 이제 옛날에는 그랬죠. 뭐 원시 시대에서 안전이라는 게 뭐 별거 있어요? 없잖아요. 그리고 점점 점점 이게 산업사회가 발전되면서 새로 새로 생각하지 않았던 기술이 그 원래 있던 기술에 끼어들면서 예? 또 다른 이 사고, 또 다른 문제점이 막 발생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기술을 융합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융합 기술. 그래서 옛날에 뭐 건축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다 복잡한 지금 뭐 전기통신, 뭐 정보통신 다 끼어들어가지고 이제 어떤 건물을 이루듯이 똑같이 각각 안전이요.
음,
저는 건축을 하지만 이게 정보통신에도 안전이 있는 거예요. 정보통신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아, 그럼요. 예,
그런 이 안전이라는 게 무슨 뭐 누군가가 그 컴퓨터에 들어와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면 안전에 문제가 생기고, 그다음에 전기 안전, 화공 안전, 뭐 아주 복합적인 걸로 물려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이게.
음,
그래서 이 안전을 이 다 각각 안전에 대한 그 아이디어며 규제며 법적인 조치며 이런 거 다 갖고 있어요. 다 갖고 있어요. 그런데 정작 사고 나는 거는 생각지 않았던, 예, 예상치 않았던.
예상치 못했다.
그거는 뭐냐면은 이제 지금 나는 사고들은 복합 기술 사고예요.
복합.
예, 그렇죠. 그러니까 기술이 융합돼 있어요. 똑같이 안전도 융합 사고죠.
기술이 발전된 것만큼의 사고 유형의 형태도 다양하다.
그렇죠. 다 그렇죠. 아, 다양하죠.
이런 말씀이죠.
예, 예. 그렇게
아까 잠깐 말씀하신 행정 조직의 어떤 변화, 그러니까 안전 정책을 총괄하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죠.
그렇죠. 그게 이제 이게 어떤 그 매니지먼트인데 기술적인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매니지먼트지 이게 뭐 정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매니지먼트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기술적인 좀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이제는 뭐 기술을 그나마 그래도 한 30년 이상들은 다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럼 그런 그 사람들이 30년이 넘어가면 다 매니지먼트를 하는 거거든요, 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기술적인 사고를 가진 매니지먼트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 리더가 돼서 그것들을 이제 각 분야별로 같이 이런 각각의 안전에 관련된 생각이 뭐냐라는 걸 해서 컨트롤 타워에서 뭔가 이게 정리해 나가야 될 그런 시점이다 이런 생각이죠.
그렇죠. 음, 음,
이게 왜냐하면 저는 사고 계속 난다고 봅니다.
음. 피할 수는 없겠죠.
예, 피할 수 없어요.
예.
이건 우리 사회는 점점점 사고를 준비하는 것보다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음,
우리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렇거든요. 기술자라는 게 뭐냐면 이제 과학이 뭔가 발명을 해가지고 만들어내면 이거를 생산을 하거든요.
음,
그 생산을 하는 데까지 결국은 기술자의 역할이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음,
처음에 발명하는 건 과학자의 역할이에요. 그렇지만 생산을 하는 데까지는 기술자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기술자라는 게 이제 뭐 전기도 있고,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반도체 공장을 한다면 건물도 줘야 되고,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 다음에 거기에 뭐 화공약품도 뭐가 누가 만들어야 돼. 전기도 공급해야 되고, 그 만드는 기계도 들어와야 되고, 이게 다 엔지니어들 역할이에요.
음,
예. 그 무슨 과학기술자, 과학하는데 결국은 과학기술자는 과학이 우선이잖아요. 그게 아니거든요.
음,
그 기술자 역할이에요. 근데 기술자들이 지금까지는 지금 우리 엄청나게 발전되는 이런 시대에서는 결국은 뭐냐면 기술자는 그냥 어떻게 보면 숨어 있었죠. 예, 그렇게 큰 드러나지 않는 인물들이었어요, 사실은. 예, 항상 어딘지 그래요.
음,
과학자가 이제, 예, 이 인물들이 드러나죠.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주선, 그 나사에서 지금 뭐 우리 누리호 뭐 하냐. 누리호가 그 성공하면 과학자의 몫이에요.
음, 음,
실패하면 기술자의 몫이에요. 근데 기술자는 항상 그 성공하는 데서 이렇게 뒤에서 하는 역할로 보이는 거지. 항상 앞에 들어 나오는 역할이 아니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저는 더 계속 문제가 되는 거가 기술자가 설 자리가 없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은 기술자를 하려고 하지 않고, 근데 사회는 계속 기술 발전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우리 뭐 기술 대국, 강국, 뭐 기술로 먹고 살아야 됩니다 하면서 엄청 기술이 발전하고 있어요.
음.
예? 근데 그 기술을 발전하는 뒤편에서 계속적으로 안전에 관련된 거를 방어를 해주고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되는 사람은 진정한 기술자예요. 근데 그 기술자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사고가 나죠.
이러니 기술자를 이렇게 평가해주지 않으니 기술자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계속 사고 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봐요. 계속 사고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술자의 몫은 다른 거 없습니다. 안전이에요. 안전을 모든 이 과학자가 뭔가 발명을 해가지고 산업에 뭔가 만들어내려면 만들어낼 때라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두 개예요. 싸게, 안전하게. 그거 아니에요? 싸게, 안전하게요. 이미 좋은 거는 이미 과학자가 그건 만들어 놨어요. 싸게 만들어내는 역할이 기술자들의 역할이고, 예? 안전하게 만드는 것이 기술자의 역할이에요. 만들어놨는데 뭐 안전하지 않다면 팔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지도자들은 과학을 얘기하지 않고 기술을 얘기해요. 다 기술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이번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어? 다보스 가기 전에 UAE 가는 것도 다 기술 수출하려고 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 뭐 기술로 먹고 살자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기술로 먹고 산다고 얘기만 하지 말고 기술자의 기본적인 그 어떤 자긍심도 갖고 기본적으로 뭐 먹고 사는 걸 둘째치고 제일 중요한 게 기술자로서 자긍심을 갖게 해줘야 애들이 오지 않습니까?
음,
아니 지금 대학에 뭐 쉽게 얘기하면 올해 수시에 합격자의 50%가 다 등록 포기했잖아요.
음.
공대에. 걔네들이 다 의대 간다고. 예. 그럼 공대는 아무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아, 진짜 이거 참 가슴 아픈 일, 이거 참 큰일이야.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기술자 없는 국가가 무슨 미래가 있냐는 얘기죠.